겨울까지 여기를 싹 치우고 싸우나를 설치하기로 했잖아요. 짐이 더 많아졌어요. 왜 그러냐면 이쪽을 지금 깨끗하게 정리하고 있거든요. 아, 여기 있던 흙들을 다 없앴고, 그다음에 이쪽에 있던 장들을 지금 싹 정리해가지고 이쪽으로 넘긴 다음에 여기 있는 짐들을 이제 이쪽으로 차곡차곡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제가 속도가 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, 아, 주얼리 하면서 자질구레한 소품들, 그 다음에 장비들이 너무 많아요. 이게 뭐냐면 그 가다라고 하는데, 일본어로 가다라고 하는데, 여기에다가 이제 어, 주물을 쏘는 겁니다. 어, 주물을 쏘아서 세공을 하는 건데, 이런 것들은 이제 더 이상 안 만들려고, 만들 거랑 안 만들 거를 지금 이제 분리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근데 너무 많아요. 지금 여기는 그냥 일부일 뿐입니다. 이제 버릴 것들, 안 버릴 것들, 이런 것들 이제 분류한다고 속도가 전혀 나지 않고 있어요. 그래도 겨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